절 말씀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사무엘하 십구 장 십육 절에서 삼십 절입니다. 바후림에 있는 베냐민 사람 게라의 아들 시므이가 급히 유다 사람과 함께 다윗 왕을 맞으러 내려올 때에 베냐민 사람 천 명이 그와 함께하고 사울 집안의 종 시바도 그의 아들 열다섯과 종 스무 명과 더불어 그와 함께하여 요단강을 밟고 건너 왕 앞으로 나오니라. 왕의 가족을 건너가게 하며 왕이 좋게 여기는 대로 쓰게 하려 하여 나룻배로 건너가니 왕이 요단을 건너가게 할 때에 게라의 아들 시므이가 왕 앞에 엎드려 왕께 아뢰되 내 주여 원하건대 내게 죄를 돌리지 마옵소서. 내 주 왕께서 예루살렘에서 나오시던 날에 종의 패악한 일을 기억하지 마옵시며 왕의 마음에 두지 마옵소서. 왕의 종 내가 범죄한 줄 아옵기에 오늘 요셉의 온 족속 중 내가 먼저 내려와서 내 주 왕을 영접하나이다 하니 스루야의 아들 아비새가 대답하여 이르되 시므이가 여호와의 기름 부으신 자를 저주하였으니 그로 말미암아 죽어야 마땅하지 아니하니이까 하니라. 다윗이 이르되 스루야의 아들들아, 내가 너희와 무슨 상관이 있기에 너희가 오늘 나의 원수가 되느냐? 오늘 어찌하여 이스라엘 가운데서 사람을 죽이겠느냐? 내가 오늘 이스라엘의 왕이 된 것을 네가 알지 못하리요 하고 왕이 시므이에게 이르되 네가 죽지 아니하리라 하고 그에게 맹세하니라. 사울의 손자 므비보셋이 내려와 왕을 맞으니 그는 왕이 떠난 날부터 평안히 돌아오는 날까지 그의 발을 맵시 내지 아니하며 그의 수염을 깎지 아니하며 옷을 빨지 아니하였더라. 예루살렘에서 와서 왕을 맞을 때에 왕이 그에게 물어 이르되 므비보셋이여, 네가 어찌하여 나와 함께 가지 아니하였더냐 하니 대답하되 내 주 왕이여, 왕의 종인 나는 다리를 절므로 내 나귀의 안장을 지워 그 위에 타고 왕과 함께 가려 하였더니 내 종이 나를 속이고 종인 나를 내 주 왕께 모함하였나이다. 내 주 왕께서는 하나님의 사자와 같으시니 왕의 처분대로 하옵소서. 내 아버지의 온 집이 내 주 왕 앞에서는 다만 죽을 사람이 되지 아니하였나이까. 그러나 종을 왕의 상에서 음식 먹는 자 가운데에 두셨사오니 내게 아직 무슨 공의가 있어서 다시 왕께 부르짖을 수 있사오리이까 하니라.
왕이 그에게 이르되 네가 어찌하여 또 네 일을 말하느냐? 내가 이르노니 너는 시바와 밭을 나누라 하니, 므비보셋이 왕께 아뢰되 내 주 왕께서 평안히 왕궁에 돌아오시게 되었으니 그로 그 전부를 차지하게 하옵소서 하니라. 아멘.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은 저에게 어, 새롭게 하나님 주시는 은혜가 참 많아서 말씀을 준비하다가 결론이 제가 오늘 아침에 와서 정말 다른 말씀을 전하라 하는 하나님의 강력한 음성을 듣고 참 너무나 감사한 은혜가 저에게 먼저 임했습니다. 오늘 말씀은 다윗이 다시 왕으로 돌아오는 그 복귀하는 그날에 세 부류의 사람을 만나는데 오늘 본문은 앞에 두 부류의 사람을 소개하는 본문입니다. 첫 번째 부류는 다윗이 그 왕궁에서 도망치는 날 왕을 저주했던 시므이가 먼저 나옵니다. 두 번째 사람은 오늘 므비보셋이 나오는데, 므비보셋은 그의 종이었던 시바와 함께 누가 옳은지를 잘 분별하기 어려운 사람을 대하는 그러한 영역에 있는 두 번째 부류의 사람이 되겠습니다. 세 번째는 바르실래라는 사람이 나오게 되는데 그건 내일 본문이라 어, 또 내일 말씀으로 나누면 좋겠지만 어, 하나님의 은혜의 자리에 오늘 이 세 명의 부류의 사람이 나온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첫 번째는 시므이는 어떤 사람이냐면 내가 죄 지은 게 분명한 사람입니다. 여러분, 시므이가 어, 그 다윗이 복귀하는 그날에 가장 먼저 나왔습니다. 근데 그때 같이 나왔던 사람이 십육 절에 보면 베냐민 사람 게라의 아들 시므이가 급히 유다 사람과 함께 왕을 맞으러 내려올 때에, 여러분, 시므이가 왜 다윗을 저주했냐면 그는 베냐민 사람이에요. 베냐민 사람이 누구입니까? 사울 지파죠. 그래서 사울 지파의 한 어, 유력한 사람이 너무나 어, 사실 자격 없지만 어, 다윗이 도망치는 그날에 마음에 응어리졌던 것을 다 쏟아 부은 겁니다. 여러분, 욕하면 안 됩니다. 사실은. 욕하면 마음은 시원하지만 분명히 후회합니다. 그 시므이가 막 욕을 쏟아 부은 거예요. 다윗이 지금 도망치는 모습을 보면서 자기는 어, 베냐민 사람이니까. 베냐민 지파의 왕이 이제 유다 지파로 갔는데, 근데 이 베냐민 사람이 누구랑 같이 다윗을 맞으러 먼저 가장 먼저 달려왔냐면 유다 사람이에요. 왜일까요? 유다 사람들이 다윗을 배반했습니다. 그 다윗의 아들 압살롬과 함께 반역을 했기 때문에. 그래서 이 다윗의 반역의 일 등 공신들이 함께 제일 먼저 나온 거예요.
지금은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다윗이 그 왕에서 도망쳤다가 다시 복귀하는 왕의 복귀, 왕의 귀환의 그날에 가장 마음을 졸이면서 그날을 두려워했던 사람들이 가장 먼저 나온 겁니다. 그때 어, 함께 나온 사람이 있어요. 누구냐 하면 십칠 절에 시바가 나와요. 이 시바가 누구입니까? 므비보셋의 종이에요. 그 사울의 집안에 남은 자가 누가 있느냐라고 물을 때 다윗이 누구를 먼저 만났냐면 아주 유력한 종이었던 시바예요. 보십시오. 시바가 그의 아들 열다섯과 종 스무 명이 나오는데 이 종은 그냥 종이 아니라 이 사람이 대단한 사람이에요. 종인데 주인 같은 종인 거죠. 그래서 그 종임에도 불구하고 신분의 상승을 구하고 아주 유력한 사람으로 성공한 어떤 사람, 자수성가한 사람이에요. 근데 이 사람이 왜 가장 먼저 달려왔느냐? 어, 다윗 왕이 도망치는 그날에 다윗 왕에게 도움을 주고 떡과 포도주와 건포도와 다 들고 다윗 왕을 도왔는데 그게 온전한 도움이 아니었거든요. 거짓말한 거였거든요. 누군가를 모함하고. 자, 이제 다윗 왕이 돌아오면 시바가 두려운 게 뭐냐 하면 므비보셋을 다윗이 보게 될 것이에요. 이게 무엇을 의미하냐면 자기 거짓말이 들통나게 됐어요. 이제. 그러니 어떻게 되겠습니까? 가장 먼저 달려오는 거죠. 왕이 그것을 알기 전에 내가 잘못했습니다. 내가 거짓말했습니다. 라고 먼저 달려온 겁니다. 어, 제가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는 것은 그 다음에 므비보셋이 달려와서 진실을 말하기 때문이에요. 므비, 므비보셋이 나오는데 그냥 나오는 게 아니라 그는 억울했어요. 그날 다윗 왕이 그 예루살렘 성을 떠나는 날 그도 다윗 왕과 함께 운명을 같이 하려고 은혜를 받았으니까 달려오려고 했는데 이 자기의 종이었던 시바가 자기를 속인 거예요. 뭐 다리가 안 움직이니 자기가 할 수 있는 게 없죠. 그래서 이 므비보셋은 다윗 왕이 오기 전까지 그것이 너무나 억울한 거예요. 다리를 맵시내지 않았다 그래서 다리가 없는 사람인데, 그 다리가 저는 사람인데 어떻게 어떤 어떤 상황인지 모르겠지만 정상이 아니에요. 자기 힘으로 걸을 수가 없어요. 장애인이에요. 근데 그것을 맵시내지 않고 수염도 깎지 않고 옷도 갈아입지 않고 거지같이 살았어요.
그 억울한 마음에, 그리고 너무 죄송한 마음에. 자, 그 모습을 가지고 이제 왕이 돌아올 때는 이 므비보셋이 가장 먼저 나오는 사람의 무리 중에 한 명이 됩니다. 제가 보니까 이 시바가 가장 먼저 달려올 만해요. 이 므비보셋이 이제 자기 모든 온 매무새를 다스리지 않고 금식하는 사람처럼 이번에는 내가 다윗 왕을 가장 먼저 찾아가서 이 진실을 밝혀야 되겠다라고 작정하고 있는 게 보이잖아요. 그러니 거짓말했던 시바가 어떻게 했어요? 이제 내 죄가 들통날 게 뻔하니 가장 먼저 가서 용서를 구해야 하자는 그보다 한 발 먼저 나아가서 죄를 구하고 있는 것이죠. 그 오늘은 이 두 부류의 사람만 오늘 우리가 좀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이 시므이가 이렇게 얘기합니다. 아, 이 시바와 함께 그 천여 명의 어, 베냐민 사람과 함께 또 유다 사람과 함께 가장 먼저 앞에 달려와서 왕이 오는데 어, 배를 준비해요. 그 편하게 요단강을 건너시라고. 그러면서 뭐라고 얘기하냐면 십구 절에 그의 원함이 뭐냐면 주여 원하건대 내게 죄를 돌리지 마옵소서. 내 주 왕께서 예루살렘에서 나오시던 날에 종의 패역한 일을 기억하지 마옵시며 왕의 마음에 두지 마옵소서. 여러분, 이 시므이의 모습을 보고서 여러분은 어떤 마음이 혹시 드십니까? 엄청 뻔뻔하다. 네가 어떻게 그럴 수가 있냐. <laughs> 우리는 이런 일, 모습을 보면 시므이가 더 용납이 안 돼요. 야, 그렇게 다윗에게 저주하고 흙 뿌리고 돌 던지던 사람이 이제 또 가장 먼저 달려와서 이 일을 기억하지 마시고 왕의 마음에 두지 말라고. 야, 이렇게 뻔뻔한 사람을 우리는, 여러분 그런 사람 보면 어떤 마음이 드십니까? 그 사람 보고 싶어요? 그 사람과 같이 살고 싶어요? 별로 그러고 싶지 않죠? 이게 우리의 문제입니다. 이게 우리의 문제예요. 아, 제가 오늘 이 본문을 여러 번 설교했는데 하나님 오늘 저에게 너무 은혜로운 진짜 하나님의 메시지를 오늘 본문에서 주셨는데, 오늘 본문의 진짜 메시지는 뭐냐 하면 은혜예요. 여러분, 그 은혜의 속성에 맞게 가장 은혜에 합당한 사람이 누구냐 하면 므비보셋이 아니라 시므이예요. 그 하나님 누구를 기뻐하셨냐면 시므이를 기뻐하십니다.
그래서 다윗이 약속해요. 네가 오늘 죽지 않고 살리라. 그런데 이 시므이를 보면서 지금 오늘 저와 여러분과 아주 비슷한 심정을 가지고 그 시므이를 바라보면서 속이 부글부글 끓고 있는 사람, 네가 무슨 면목으로 무슨 낯으로 다윗 왕에게 먼저 달려와서 이 일을 기억하지 마시고 이 일을 마음에 두지 마옵소서라고 말할 수 있느냐라고 막 분노 게이지가 올라가는 사람이 있는데 스루야의 아들들이에요. 그 중에서 아비새가 가장 열이 받았어요. 그래서 이 아비새가 왕이요, 저 왕을 저주했던 사람은 마땅히 오늘 죽어야 되지 않겠냐. 우리 모두의 마음이죠. 우리 오늘 본문 읽으면서 저 시므이 저 왕 다윗 왕을 그렇게 저주하고 마지막에 그렇게 우리의 주인공인 다윗을 그렇게 <laughs> 어, 저주했던 그 사람이 무슨 면목으로 지금 나와서 또 용서를 구하고 있나. 참 뻔뻔하다. 우리도 아마 그 현장에 있었다면 아비새처럼 다윗에게 그렇게 말했을 거예요. 하나님에게 그렇게 말했을 거예요. 저 시므이는 오늘 죽어야 되지 않을까. 근데 다윗이요, 아주 놀라운 말을 해요. 오늘 다윗의 말이 하나님의 말인 것을 오늘 꼭 들으셔야 됩니다. 다윗이 뭐라고 얘기하냐면 이렇게 얘기합니다. 아비새에게 아비새를 책망해요. 책망해요. 이십이 절 말씀이에요. 스루야의 아들들아, 내가 너희와 무슨 상관이 있기에 너희가 오늘 나의 원수가 되느냐. 오늘 이 나의 원수가 되느냐를 성경의 주석에 보면 다른 단어로 해석이 되어졌는데 너희가 어찌하여 오늘 나의 사탄이 되느냐라고 말을 해요. 근데 나의 사탄이 되느냐, 나의 원수가 되느냐, 이 말이 누가 했던 말이냐면 예수님이 베드로에게 했던 말이에요. 너희는 나를 누구, 누구라 하느냐라고 물을 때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정답을 말했던 이 베드로가 한 번 더 나가서 십자가의 길로 가지 마시라고, 너무 예수님을 사랑해서. 그때 예수님이 정색을 하고 얼굴색이 바뀌면서 사단아, 내 뒤로 물러서라 라고 베드로에게 책망했어요. 오늘 똑같은 책망을 다윗이 하고 있어요. 누구에게요? 스루야의 아들들에게. 나의 원수가 왜 되려고 하느냐? 네가 나와 무슨 상관이 있기에. 아마 이 스루야의 사람들은 오늘 저와 여러분처럼 이 상황 가운데 스스로 재판관이 돼서 저 시므이는 오늘 마땅히 죽어야 할 사람이라고 생각하는 사람으로 그 현장에 있는데, 그날이 무슨 날이냐면 은혜의 날이에요. 여러분, 은혜의 날에 이 스루야의 아들과 같이 되지 마시기 바랍니다.
두려운 일이죠. 우린 지금도 스루야의 아들과 같이 저 시므이 죽어야 돼요. 내 마음속에 수도 없이 정죄하고 있어요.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의 관점에서 봤을 때 은혜의 속성에 지금 가장 어울리는 사람은 스루야의 아들들이 아니라 시므이예요. 근데 더 놀라운 오늘 본문의 고백을 제가 어, 발견했는데 그것은 오늘 이십구 절 말씀이에요. 어, 제가 이 구절을 읽다가 도저히 이해가 안 되는 거예요. 다윗이 이 므비보셋에게, 므비보셋이 이 자기가 수염도 안 깎고 옷도 안 갈아입고 다리도 잘 정리하지 않고 왕에게 질질 끌고 정말 그지같이 나와가지고 진실을 얘기하고 싶지 않았겠어요? 왕이요, 사실은 내가 왕에게 그날 나가려고 했다고. 이게 사실이에요. 이게 사실이에요. 제가 오늘 확실히 알겠어요. 그런데 자기를 속인 그 시바 때문에 내가 그때 나가지 못하고 이게 너무나 억울하다고. 나는 왕을 너무나 사랑하고 은혜 입은 자로 살았는데 내가 원래 사울의 집안에 다 죽어야 할 그 자 가운데 있었는데 불쌍히 여김을 받고 은혜를 받아서 왕의 식탁에서 늘 먹고 마시던 그 은혜를 입었는데 그날 정말 왕과 함께 가고 싶었다고. 여러분, 그러면 다윗이 어떻게 해야 됩니까? 어, 이제 내가 사실을 알았다고. 네가 정말 얼마나 억울했니? 므비보셋. 역시 너 내가 생각했던 그 므비보셋이 맞구나. 이제 너를 위해서 다 복구해줄게. 다 복귀해줄게. 바로 잡아줄게. 이렇게 얘기했어야 되잖아요. 그죠? 다윗이. 제 생각에는 분명히 다윗이 그렇게 얘기했어야 됐어요. 이거 분명히 사실이 드러났는데. 근데 이십구 절에 보니까 다윗이 놀랍게도 여러분, 이 므비보셋을 책망하는 거예요. 뭐라고요? 네가 어찌하여 또 내 일을 이, 이야, 이야기하느냐? 내가 이르노니 너는 시바와 밭을 나누라. 그런데요, 이 정말로 이 상반된 주장인데 이 므비보셋이 진실을 말하고 있는 게 맞아요. 그런데 이 므비보셋에게 다윗은 뭐라고 해야 되겠어요? 우리 같으면, 내가 다윗이면 내가 이제 진실을 알았으니 이전에 네가 가지고 있던 그 밭을 다 네가 도로 가져 라고 이야기해야 될 텐데, 은혜의 자리에 앉아있던 다윗은 뭐라고 얘기하냐면 이 밭을 시바와 너 므비보셋이 반반으로 나누라. 그랬더니요, 이 므비보셋이 그것을 사양합니다. 음, 제가 오늘 놀라운 깨달음을 받은 게 정말 정말 은혜를 깨달았어요. 은혜 앞에서 우리가 므비보셋이 되면 책망받습니다. 므비보셋은 어떤 사람이냐 하면 억울한 사람이고 의로움이 남아있는 사람. 그래서 하나님 앞에 그 은혜의 날에 내가 의롭다는 걸 주장하고 싶은 사람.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 앞에서 나의 의로움을, 나의 억울함을 주장하려고 하지 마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에 보면 정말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그 은혜에 가장 합당한 사람은 시므이예요. 놀랍게도. 시므이가 어떤 사람입니까? 이 다윗에게 죄를 지은 것이 가장 분명했던 사람들. 그래서 하나님 앞에 가장 앞에 나와서 사죄하고 용서를 구하는 그 사람들. 그 사람이 은혜의 주인공이더라고요. 놀랍게도. 근데 우리는 다 많은 성도님들이 므비보셋의 모습으로 하나님 앞에 은혜를 경험하고 은혜를 이야기하고 은혜를 요구하고 있는데 은혜에게 어울리지 않는 사람이에요. 여러분, 포도원 농부의 비유 아시죠? 천국의 비유예요. 아침 아홉 시부터 일해서 여섯 시까지 일한 사람, 열두 시부터 일해서 여섯 시까지 일한 사람, 세 시부터 일해서 여섯 시까지 일한 사람, 한 시간만 일하고 다섯 시에서부터 일해서 여섯 시까지 일한 사람이 똑같이 받았어요. 그러니까 더 많이 받을 걸로 기대했던 아홉 시부터 일했던 사람들이 하나님을 원망합니다. 그랬더니 그 주인이 너는 나의 선함을, 나의 의로움을 보고 나를 악하다고 할 수 있느냐?
그게 은혜의 비밀이에요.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를 정말 누리길 원하신다면 므비보셋이 되지 말고 차라리 시므이가 되어야 해요. 시므이는 다윗이 다시 돌아오는 날 가장 먼저 앞서 나가서 하나님 앞에 내가 죄인이 분명합니다. 그에게는 변명이 없어요. 그런데 놀랍게도 이 므비보셋에게는 변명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다윗이 므비보셋을 책망하더라고요. 네가 지금 이 은혜의 날에 왜 내 일을 또 이야기하느냐. 여러분, 하나님 앞에 섰을 때 에덴 동산에서 그 여인이 누구를 탓했습니까? 뱀을 탓했어요. 아담이 누굴 탓했습니까? 저 하와를 탓했어요. 근데 그 탓을 보면 다 자기에게 잘못이 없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의 속성에 합당한 사람으로 오늘 은혜를 누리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다윗은 용서하는 자로 서고 시므이나 므비보셋이나 다른 사람들은 용서받는 자의 자리에 서 있고, 또 이 스루야의 아들들은 이 용서하고 용서받는 자리에서 재판장이 돼서 저 사람은 마땅히 죽어야 된다고 이야기하면서 하나님의 원수가 되고 있어요. 내가 무슨 상관이 있길래 내가 오늘 나의 대적이 되려 하느냐, 나의 사탄이 되려고 하느냐. 여러분, 은혜의 자리에서 하나님의 은혜에 합당한 자로 하나님을 맞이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은 제가요, 이런 설교 처음 해요. 지금 이 본문 가지고. 시므이 되십시오. 하나님 앞에 가장 먼저 달려와서 하나님께 용서를 구하는 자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이게 예수님께서 가르쳐 주신 주기도문의 내용이에요. 내게 잘못한 자를 내가 용서한 것 같이 나를 용서하여 달라고 하나님께 기도하는 자 되는 것. 이게 은혜를 구하는 자예요. 나의 권리, 나의 의로움, 나의 억울함, 나의 선함, 그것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아무 변명도 필요 없어요. 왜냐하면 내가 죄인인 게 분명하니까. 그래야 하나님의 은혜를 정말 누리는 거예요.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면서도 계속 하나님, 나는 쟤보다는 잘 살았어요. 이게 하나님의 은혜를 다 잃어버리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본문 가운데 이 므비보셋, 억울했던 므비보셋에게 다윗이 책망해요. 네가 어찌하여 오늘 내 일을 내게 말하느냐. 그냥 오늘은 은혜의 날이라.
오늘 하나님이 주시는 그 은혜의 하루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므비보셋이 아니라 시므이예요. 자꾸 착각하고 있어요. 므비보셋의 모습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고 있다는 이야기죠. 누군가를 향하여 스루야의 아들이 되고 있다는 사실이죠. 우리는 시므이입니다. 우리는 다 시므이입니다. 시므이처럼 다윗을 맞이하시기를 축복합니다. 다윗이 정말 하나님 같은 말을 결론을 내리더라고요. 자기 마음대로 다 할 수 있는 그날에, 오늘 그날이 은혜의 날인 걸 알기 때문에 은혜의 정답을 이야기하는 정말 하나님의 사람 다윗이에요. 내가 정녕 오늘 죽지 아니하리라.